아, 일단 갑시다. 네가 문 열어.
앉기, 뛰기.
오.
잠깐, 눌러서 말하기가 뭐라고?
눌러서 말하기야, V.
내 목소리 들려?
무전기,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봐. 카메라를, 확대로 어떻게 할 거야.
열었어.
어이구. 잠깐만. 어.
가자. 왜 이렇게 어두워? 야, 이거 꽤 밝다?
그거는, 딱 불은 안 들어와.
일단은 님이 후레쉬 좀 비추고 있어봐. 내가 고스트 박스 해볼게.
지하실 이따 내려가자.
<laughs> 아,
모든 원점의 시작은 지하실이거든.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이거. 내 시점 아니면.
잠깐만, 나 카메라 좀 볼게.
자, 일단은
아이고.
뭔 소리야.
아, 이거 내가 킨 거야, 그냥, 무전기.
무전기 갑자기 왜 켜? 그만 놀랐잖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어?
아, 이거 왜?
거기 누구 있어? 여보세요?
왜? 뭐야, 어디 갔어 이 사람?
아니야, 너 말고. 나 지하실.
갑자기 지하실로 내려간다고?
방금 귀신이 대답을 했거든.
그럼 같이 가든가.
누가 여기서 분인사바있냐? 악마의 의식했는데?
그럼 뭐 그냥
초 두 개가 녹아있어.
악마로 찍어버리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증거는 불순실해, 아직.
아니 도대체 아무리 귀신 나오는 집이라고 해도 이렇게 깔끔한데 불이라도 켜놓지.
야, 시계는 들어가 있어, 이상하게. 내가 저기다 카메라 설치해놨거든?
오, 키보드. 오케이, 같이 가자. 나 혼자 무서워.
야, 위험성이 없는데? 유령의 공격 영향이 없어.
고스트 박스 아까부터 계속 들고 있는데 한 단계도 안 올랐어. 이거 카메라는 일단 버리자.
마우스로.
카메라
이거거든? 너 뭐해?
어떻게 버려 이거.
이게 C 눌러.
줘봐. 야, 그 유령 고스트 측정기 줘봐.
에라이. <laughs> 앉아있다.
고스트 측정기 줘봐.
지가 왜 이래, 이씨. 아니.
고스트 측정기 줘봐!
여기
얼른! 내가 갔다 올게. 무슨 일 있으면 카메라 봐봐.
책도 갖고 가자. 뭐야, 난 여기 남으라고?
남을 거면 남고.
오케이, 일단은 여기가 지하실이야? 아니네.
카메라 회수하러 왔어요.
나이트 비전. 뭐야, 카메라 두 개밖에 없어.
뭐야?
왜 그래?
방금 문 여는 소리.
공격성 살짝 올라갔어. 내려가고 있어. 뭔 걷는 소리가.
어우, 야.
잠깐!
니게롱다요!
잠깐.
뛰어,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왜?
방금 봤어. 난 그의 얼굴을 봤어.
얼굴을 봤다고?
야, 공격성이, 야, 바로 급격히 올라가는데?
아니야, 이 정도면 별로 올라온 거 아니야. 2밖에 안 올라갔어.
일단은, 난 유령을 봤어, 방금. 일단은, 계속해서 한번 확인해봐야 해서 너 같이 가자. 방금 주방에서 소리가 들렸거든.
제이가 노트구나. 너무 뛰어서 가지 말고, 중요할 때 못 뛸 수도 있어. 잠깐만, 주방에서 봤다고? 그럼 내가 여기다 책을 놔볼게.
여기야.
일로 와봐. 저 책. 아닌가, 이거?
나와봐.
어떻게 써야 되나, 이거?
그거, 아마, 거기다 두면은 유령 같은 애들이 와가지고, 거기다 그림 같은 거 그리거나 글씨 같은 거 써.
근데 책이 덮여져 있는 상태인데?
열고, 그니까.
지들이 열고. 그럼 일단 주방에는 놓자. 아까 주방에 보였다 했으니까.
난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 특정한. 뭔가가 없어. 아이씨.
차문은 못 열어.
이것도 못 열어. 열 수 있네.
왜 거짓말 쳐.
설마, 이거 숨을 수 있나?
아니, 거기에 왜 숨어?
숨을 수 있다, 야, 이거. 이런 거 알아두면 편해.
아니, 숨어봤자 귀신인데 찾겠지. 바보도 아니고.
다음으로 가봐야 될 곳이,
여기 계단 있다 하지 않았어? 두 개? 그럼 2층도 있는 거 아니야?
저게 끝인가 봐. 야, 저게 끝인가 봐, 계단.
근데 그 집에 귀신 나왔다면서 왜 집주인은 같이 안 와?
어. 집주인은 안전하게 도피한 거지.
아니, 우린 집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왜 계속 같은 곳만 가?
불 좀 켜지게 해줘.
야, 창문 같은데 해봐, 이거 이렇게?
일단은 이게 끝인 듯? 더 많은 게 필요한데.
잠깐 일단은 트럭으로 돌아가 보자. 일로와. 책은 놔두고 안전하게 트럭으로. 문은 왜 닫아?
그냥.
방금 전까지 4까지 올라갔고 우리 정신력 딸리는데 어떻게 이거?
응.
우리 정신력 딸리는.
이제 우리가 목격한 곳으로다가 증거를 찾아야 돼.
일단 난 손전등 깜빡거렸어.
손전등이 깜빡거렸다. 하지만 위험한 유령입니다. 설명할 수 없는 죽음 뒤에는 이들이 있습니다.
잠깐, 손전등이 깜빡거렸는데 증거에 그런 게 없는 것 같은데? Ghost writing 이건가?
여기 있다. 증거. 손자국, ghost orb. 서늘함은 아니고. 스피릿 봐봐. Ghost writing, 주파수 측정기, EMF 5단계. 한번 그냥 일단 스피릿 찍어볼까?
아니? 이 게임을 왜 하는 거야, 그럴 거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려면 아래 유령 종류를 선택하세요.
자,
일단은 주파수 측정기가 켜졌어. Ghost writing, 그러니까 유령을 봤어. EMF 5단계는 혹시 모르겠어. 이거는 뭔지. 측정, 손자국. 일단은 스피릿 한번 찍어보자.
소환 서클. 잠깐만.
왜?
이거, 지하실에 악마의 그거 있다 했잖아.
아, 맞아. 어.
소환 서클. 이거 소환 서클이잖아.
누군데? 누구?
아니, 여기 아이템 쪽 봐, 아이템 쪽에서 오른쪽으로 한 단계 넘겨보면은 있거든?
응. 알겠네. 피로 그려진 오각형이잖아, 이거는! 이들을 둘러싸고 있 것을 발견할지도 모릅니다.
님이 본 게 뭐였는데, 그럼? 님이 본 게 뭐였는데?
내가 본 거 그냥 마법진.
어떻게 알아, 그렇게.
아까 형 지하실 가서 한번 보든가.
지금 한번 일단 가보자.
그래.
잠깐만, 일단 증거 수집 방법 한번 봐보자. 내가 손전등 깜빡거렸다 했으니까. 아닌 것 같아. 일단 가자.
응, 와봐.
그냥 손전등 깜빡깜빡거린 거는 기분 탓이었나봐. 일단 주방 한번 가보자.
Hello. 이거는 그대로야. 네가 챙겨.
이거 왜 떨어져 있어?
어디?
이거 숟가락.
어, 야, 사진기 가져올게. 여기 있어봐. 여기 있어봐.
수첩은 아무것도 없는데?
어, 수첩 네가 챙겨봐. 내가 사진기 가져올게. 저런 것도 이제 증거가 될 수 있어.
귀신 얼굴 봤다 임마. 근데
어,
뭐 귀신 얼굴로 특정할 순 없는 거야?
어, 그런 건 안 되는 것 같아.
뭐야, 나 주전자 얻었어.
오케이. 하나 찍었어.
주전자 내가 버린 거야 이거.
어.
잠깐만, 얘 지하실로 가. 아, 빠꾸 빠꾸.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공격성, 공격성이, 공격성이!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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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나 죽었어.
야, 문이 안 열려!
아, 저거 뭐지?
야, 문이 안 열려! 야, 이 새끼야! 문 열어!
야, 이거
밥은 먹고 다니니?
왜 이렇게, 아니 갑자기 그게 왜 나와? 문 열렸잖아.
온다.
안 열. 야, 이거 레비아탄 씨,
응?
이거 죽으면은,
부활 못해요.
어?
부활 못한다고.
아니 이건 나도 알고. 죽음 님이라도 탈출해.
아니, 문이 안 열리는 거 어떻게 탈출하냐고!
어떻게든 탈출해. 아니면 거기 그 사물 앞 가고 숨어있던가 잠깐 동안.
죽어있는 거 봐라, 씨. 어! 열렸다! 도망쳐!
귀신놈은 왜 나 먼저 죽이고서는 탈출시켜주냐 이 사물.
공격성이, 씨.
야, 사냥 모드였네.
어.
내가 봤거든?
야! 으로부터 생존했어, 나는. 공격성을 떴지?
공격성을 띄웠고.
일단은, 쥐는 자신의 영역을 침범하는 사람들에게 빠른 속도로 접근하여 공격합니다. 희생자에게 멀어질수록 더욱 빠르게 접근합니다. 얘 같은데?
아니야. 그렇게 따지면은 우리 분명히 주방에 몇 번이나 들락날락 했는데 그때 동안 아무 이상 없었는데 갑자기 공격한 거야.
레버넌트, 평소엔 느리지만 사냥을 할 때는 매우 빠른 속도로 움직이며 주위 사람들 무차별적으로 공격합니다.
스피릿.
희생자를 사냥할 때 매우 빨라집니다. 고스트 오브, 서늘함은 없었지. 서늘함 없었으니까 빼고.
좀 생각을 해보자. 스피릿은 설명할 수 없는 죽음 뒤에 있다고 했는데 방금은 직접적에 와서 죽였어.
응,
레이스 굉장히 위험하다. 공중에 떠다니면 벽을 통과할 수 있다. 이건 아니었어. 걔네도 우리한테 걸어왔었어.
응. 생명을 소유할 수 있으며
팬텀, Ouija board.
보통 이거 아니야.
우리 Ouija board 말고 그걸로 그 방,
밴시는 노래야. 노래 안 냈지. 서늘함 빼. 메어. 메어는 모든 악몽의 근원이며 어둠 속에서 강한 힘을 발휘합니다. 어두운 곳에서 더 자주 공격합니다. 얘 같은데?
뭐라고?
메어 아니면 진이야.
진은 아니야. 진은.
어, 진은 서늘함이구나. 메어 아니면은
근데 우리 고스트 오브나 주파수 충격기 막 그런 거 써보진 않았잖아.
서늘함이 없었거든? 라이주.
아니야, 근데
라이주는 전기 근처에서 강해지는 악마입니다. 아니, 아니고. 오바케.
잠깐만. 하긴 님 말도 그게 있긴 하네. 그 메어가 어둠 속에서 강한 힘을 발휘한다 했는데 우리 들어올 때만, 우리 들어오자마자 불이 안 켜졌잖아.
뭐가? 혼자 있는 사람.
레버넌트는 평소에 느리지만 사냥을 시작하면 빠른 속도로 움직여.
나는 귀신을 안 했어.
쉐이드인 것 같기도 하고.
쉐이드?
난 일단 난 메어 할게.
오케이, 그럼 나도 메어 할게. 이거 어떻게 찍냐?
메어? 그냥 증거에다가 가갖고 메어 찍고 가면 되잖아.
나는 ghost writing, 주파수 측정기, ghost orb. 메어 맞다.
아니, 우리가 그걸 안 해봤잖아.
가보자. 나 증거, 메어.
우리 주파수 측정기도 안 써봤고 고스트 오브도 못 봤고 ghost writing
아니야, ghost orb는 방금 봤잖아.
그건 사냥 모드잖아.
아, 어떻게 한 명을 잃었어. 로딩 중.
그리고 우리가 수첩을 떨고 주방이 계속 떨궈 놨었는데 ghost writing 안 됐고.
아, 유령의 종류는 모로이였대.
모로이? 야, 이거 너무 다양해갖고 힘든데?
아, 모로이였어, 모로이. 모로이가 어떤 유형이지? 모로이.
그걸 모르면 어쩌자는 거야.
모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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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로이.
아, 10원 얻었어.
여기 있다. 후바칠 ghostwriting 서늘함. 모로이는 산자들의 생명을 빼앗기 위해 무덤에서 일어났습니다.
서늘함 없었다며.
저주를 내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해독제를 사용하거나 멀리 도망가야만 저주를 치료할 수 있습니다. 희생자들이 약해질수록 모로이는 더욱 강력해집니다.
아, 우리 정신력 약해졌었잖아.
아, 그렇구나.